자, 다음 문제 보겠습니다. 가의 갑을사상가들의 입장을 나로 표현할 때 적절한 진술을 갑. 자, 주권자는 사람들이 자연법에 따라 계약을 통해 세운 인격이다. 자, 국가를 설립하는 목적은 불신과 공포가 만연한 전쟁 상태를 벗어나 자기 보존을 보장받는 것이다. 자, 자연 상태가 불신과 공포가 만연한 전쟁 상태라는 얘기죠. 그럼 이건 누구겠어요? 자연 상태가 저런 불신 상태다. 홉스의 입장이 되겠죠. 자, 을은 우리 모두는 자신의 인격을 일반의지의 지도 아래 둔다. 일반의지 얘기하는 거 보면 뭐 바로 나오죠. 이건 루소의 입장이 되겠습니다. 그래서 우리는 단체로서 각 구성원을 국가의 분리불가능한 부분으로 받아들이고 자연적 자유를 내려놓고 도덕적 자유를 확보한다. 뭐 이런 내용이 나와 있고요. 자, 한번 가보죠. 기역. A. 자, 사회계약은 자유가 없는 자연 상태를 벗어나기 위한 것이다. 자, 사회계약은 자연 상태를 벗어나기 위한 것이다. 요거는 맞는 말인데 앞에 전제가 이제 좀 고민해 봐야 돼요. 자유가 없는 자연 상태. 자, 홉스 자연 상태에서 자유가 없나요? 자유 있어요. 홉스는 자연 상태에서 내가 뭐든 할 수 있어. 내 생명을 지키기 위해서 뭐든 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자유가 없는 자연 상태 아니고요. 루소도 인간은 자연적 자유를 가지고 태어나기 때문에 자연 상태에 당연히 자유가 있습니다. 그래서 자유가 없는 자연 상태 루소도 동의하지 않는다. 그래서 이건 둘 다 해당하지 않고요. 자, 니은 B. 자, 사회계약은 계약 주체, 어떤 인민들이죠. 사회계약을 한 인민들의 모두의 힘과 의지를 하나로 결합한다. 하나로 결합해서 국가를 형성하게 되는 것이지. 그래서 홉스, 그렇죠? 그래서 모두의 힘과 의지를 하나로 만들어서 국가를 형성하고 이제 주권자, 군주를 세우는 것입니다. 자, 루소, 계약 주체의 모든 힘과 의지를 일반 의지라는 하나의 힘으로 결집하는 거지. 루소도 동의한다. 자, 둘이 말하는 어떤 국가의 형태는 다르지만 결국 사회계약은 모두의 힘과 의지를 하나로 결집해서 국가로 나타난다는 건 동의합니다. 자, 디귿 B. 정치 질서는 이성에 따른 평등한 개인들의 약속에 근거해야 된다. 이게 일종의 사회계약이잖아요. 이성에 따라서 평등한 개인들이 약속을 해서 동의를 해서 사회를 만든다. 그래서 정치 질서는 이런 사회계약에 근거해야 된다. 이거 뭐 사회계약론자 누구나 다 동의할 만한 당연한 이야기입니다. 자, 리을. 사회계약에도 불구하고 국가에 양도하지 않는 권리가 있다. 이건 제발 좀 외워주세요. 친구들 맨날 안 외우는데. 자, 홉스는 생명권을 빼고 다 국가에게 양도합니다. 그러니까 국가에 양도하지 않는 권리가 있죠. 홉스는 생명권을 양도하지 않았습니다. 참고로 로크는 이제 뭘 양도하냐면 자연법의 집행권을 양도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자연권, 생명, 자유, 재산에 대한 권리 자체를 양도하는 건 아닙니다. 근데 루소는 이 모든 걸 다 일반 의지에 양도한다고 표현해요. 모든 것을 다 일반 의지에 양도한다. 그래서 사회계약에도 불구하고 국가에 양도하지 않는 권리가 있다. 루소는 모든 걸 양도하기 때문에 루소가 X입니다. 그러면은 요거는 A에 들어가야 되겠죠. 자, 그래서 답을 골라주시면 니은 디귿 3번 되겠습니다.